자, <clears throat> 자, 이제부터 2교시 시작하자. 자, 지금부터 이제 개념 정리는 다 했어. 자, 그럼 이 개념을 갖고서 이제 실제 나오는 문제들은 앞에 있었던 것들은 기본 개념에 관련된 문제였고, 자, 지금부터 내가 정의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었지? 자, 이제 정의를 활용하는 문제들. 자, 우리가 배웠던 것들을 가지고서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요거를 내가 이제부터 좀 유형적으로 정리를 할 거야. 자, 첫 번째. 자, 결국 정의 활용이라 그랬다. 자, 뭐냐면 문제에서 포물선 위의 점이 나와. 포물선 위의 점이 주어진 경우에 문제를 우리는 앞으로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해서 풀자 이거야. 자, 그래서 자, 요게 나오면 첫 번째는 자, 어떻게 접근하면 말 그대로 도형 그 자체. 자, 소위 말해서 그림으로 풀겠다는 건데, 자, 뭐 그림으로 풀던 두 번째 내가 얘기하는 것이 식으로 풀자 라는 식으로 푸는 거든 결국 그림이랑 도형을 다 이용하는, 그림이랑 식을 다 이용하는 거야. 다 이용하는데, 자, 도형으로 풀겠다는 얘기는, 자, 좀 이따가 내가 문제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변수를 설정할 텐데, 자, 내가 설정하고자 하는 변수가 누구를 변수로 설정할 거냐면 도형 그림이었으니까 이제 길이 자체를 변수로 설정하는 접근을 얘기할 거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말 그대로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건데, 자, 식으로 접근한다고 해서 그림의 도형 상태를 이용하지 않겠다는 뜻이 아니야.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변수 자체의 설정을 뭐로 할 거냐면 좌표 자체를 변수로 설정하겠다는 거야. 자, 사실은 길이가 곧 좌표고 좌표가 길이거든. 자, 길이에다가 부호 방향성에 대한 개념이 들어가면 좌표가 되는 건데, 자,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문제를 접근하는 속도들이 달라지니까, 자, 두 가지를 다 한번 내가 적절히 이제 이해해놓고 거의 비슷한 내용이 될 거야. 알겠지? 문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우리는 접근하는 거니까, 자, 도형으로 접근하겠다는 건, 자, 기본적으로 요렇게, 자, 포물선 요렇게 주어져 있어. 자, 그럼 보통 식이 주어질 가능성이 제일 많으니까 식이 주어지면 초점이 보통 주어지는데 초점을 이렇게 p, 0이라고 하고, 자, 여기에 자, 점이 하나가 요렇게 있다고 치자. 요 점의 좌표를 뭐라고 할까? A라고 해. 되겠어? 이렇게 포물선 위에 점이 주어지면, 자, 니네는 맨 처음에 뭐부터 할 거냐면 당연히 제일 먼저 우리는 뭐부터 해야 되니? 그렇지. 제일 첫 번째 준선부터 체크해야지. 준선을 그려. 자, 그러면 여기 점 P였으니까 준선은 꼭지점에서 요 초점까지 거리에 뭐 하게끔? 정확하게 일치하게끔 반대쪽에다가 요렇게 준선을 그려주겠지. 수직으로 해서. 그러면 요 길이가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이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아지겠지? 그래서 요 녀석의 좌표는 x는 마이너스 p 이렇게 나올 거야. 되겠지? 자, 잘 보이지 이거? 화질을 조금 낮춰놨는데 용량이 너무 커져서. 자, 어쨌든 자, 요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준선을 그린 다음에 뭐 하시냐면 여기다가 길이를 표시하라고. 내가 도형이었으니까 길이를 자꾸 얘기할 거야. 자, 길이 P를 표시할 거야. 길이 P 표시. 자, 왜 길이 P가 되냐면 요 녀석의 길이가 지금 얼마가 될 거야? P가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도 당연히 P가 돼야 되지, 길이가. 그래서 길이 표시.
자, 길이 체크. 그래서 길이는 P라고 표시한다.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두 번째 우리가 뭐를 할 거냐면, 자, 두 번째는 이 점 A에서, 자, 요 A라는 점에서, 자, 당연히 정의를 쓸 거란 말이야. 그래서 두 번째, 자, 점 A에서 어디다가 준선에다가 수선을 내릴 거야. 자, 여기서 요렇게 수선을 내리지. 이게 뭐니? 준선거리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를 H라고 하면 수선의 발 H를 내릴 거야. 자, 그러고 나면 우리는 무슨 내용이 나와? 그렇지. 자, 그러면 그러고 나서 요렇게 당연히 연결해주면 AF와, 자, 누가? AH의 값이 길이가 같다. 요렇게 뜰 거란 말이야. 자, 이때야. 자, 이때 우리는 요 길이 자체를 변수 A라고 두자 이거야. 자, 요거 길이를 변수로 두겠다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요렇게 변수 뭐 A라고 두든 X라고 두든 그건 니네 마음이야. 자, 어쨌든 요렇게 변수를 설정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자, 얘를 A라고 설정한 다음에 우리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세 번째 조건으로서 요렇게 체크할 거야. 자, 점 A에서 이번에는 수선의 발 요렇게 내릴 거야. 그래서 요거를 A 다시라고 얘기할게. 자, 보통 여기 1, 2번까지는 다 해. 정의 체크하는 거니까. 자, 그런데 그 다음부터 그냥 아무렇게나 막 고민하지 말고 그 다음에 무조건 세 번째 뭐 한다? 그렇지. 점 A에서 축에다가 뭘 내려? 축에다가 수선을 내려. 그래서 그 수선의 발을 우리가 A 다시라고 하면, 자, 그러면 우리는 무슨 길이가 나오게 되냐면, 그러면 우리는 길이 값이 나오게 되는데 그 길이가 뭐가 될 거냐면, 자, 요 길이 있죠. 요 밑변 길이. 요 수선 내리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의 형태가 보일 거 아니야? 자, 요렇게 되면 우리는 밑변인 누구? 자, F A prime 이라는 요 녀석의 길이가 표현이 된다고. 왜? 잘 봐. 자, 요 길이가 지금 얼마야? A잖아. 우리 아까 요 길이 A라고 뒀죠? 자, 네가 A니까 넌 A가 될 거야. 요게 같은 이유는 포물선의 정의 때문에 같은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A야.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2P잖아. 그러니까 요 밑변의 길이인 요게 F A prime은 뭐가 될 거야? A 마이너스 2P로 길이가 표현이 되겠지. 되겠니? 자, 그러고 나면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우리는 이제 무슨 내용이 나오게 되는 거야? 방금 전에 보였던 여기. 자, 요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A, F, A prime을 가지고서 여기서 피타고라스를 쓰던 또는 삼각비를 쓰던, 삼각비는 이제 각에 대한 정보들이 추가적으로 혹시나 주어진다면 삼각비를 써서, 그래서 우리가 식의 조건을 하나 찾아내는 거라고. 그래서 항상 요 순서대로 문제를 푸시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딱 요 순서대로 지켜가면서 문제들을 분석해 나가는 거야. 문제 분석이라는 게 결국 똑같아진다고 여기서부터는. 알겠지? 요렇게 그냥 내가 딱 아예 정해주는 거야. 알겠니? 자, 저렇게 문제를 접근할 수도 있고. 자, 근데 내가 아까 두 번째 방법은 뭐로 접근한다 그랬어? 똑같은 그림에서 식으로 접근한다 했잖아. 식으로 접근한다는 건 누구를?
변수를 누구로 설정하겠다? 좌표를 설정하겠다. 좌표를 변수로 설정을 하면 그러면 이제 문제가 어떻게 되느냐. 자, 그 내용인데, 자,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나와. 아까 여기서 지금 점 A라는 점이 만약에 있었잖아. 여기다가 그림을 다시 살짝 하나만 더 그려볼게. 똑같은 그림이야. 자, 만약에 이렇게 나왔는데, 자, 여기 점 P, F는 이렇게 있고 초점이 있고 여기 점 A가 있는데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자, 얘는 첫 번째, 그냥 얘는 식으로 접근하겠다라는 상황이라면, 자, 우리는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점 A의 좌표를 두자고. A의 좌표를 설정을 하자는 건데, 자, 이 좌표를 우리가 만약에 A라고 둔다. 얘를 만약에 A라고 두잖아. 그럼 여긴 당연히 이제 어떤 값이 나오겠죠? 우리 중요한 건 X좌표가 원칙적으로는 X좌표가 기준이야. 근데 우리가 이제 가끔은 이 포물선 같은 경우에는 Y좌표를 계산의 편의성을 위해서 두긴 할 텐데, 어쨌든 원칙적으로는 X좌표가 이거니까 얘를 이렇게 설정을 하면 지금 얘는 그닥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A, X 대신 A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자, 요렇게 다시 쓸게요. 그냥 아예. 자, A의 X좌표를 뭐라고 두겠다고? A라고 두겠다고. 자, 만약에 얘를 이렇게 두잖아. 응? 그러면 자, 요 녀석의 x좌표를 내가 a, 뭐 얼마 이렇게 뒀을 거 아니니? 뭐라고 네모 뭐 이렇게, 어쨌든 네모가 중요한 거 아니니까 a라고 두면 <coughs> 그러면 자, 우리는 어떤 값이 나오게 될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요 녀석의 a 값은 뭘 뜻할 거냐면 여기서 여전히 똑같이 수선이 내려와서 요 점을 아까 했던 것처럼 a 다시라고 둔다면 이 a 다시 a x좌표도 지금 a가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우리는 역시나 길이들을 표현할 수 있게 되는데, 잘 봐. 자, 우리 여기서 당연히 준선 체크 이런 건 다 기본으로 똑같이 가는 거다. 그럼 요렇게 되면, 아, 요 체크 1, 2번 체크는 당연한 거야. 1, 2단계는 얘로 식으로 가든 뭐로 가든. 자, 그럼 요렇게 됐을 때, 자, 얘를 A라 두겠다는 얘기는 요 길이에다가 P, 요 길이가 P잖아. 여기가 P, P였었잖아. 그지? 그러면 A라고 두게 되면 우리는 어떤 조건이 나오게 되냐면 A하고 F가 AF 길이, 요 길이 있죠? 요 길이가 뭐로 표현이 되는 거야? X좌표 더하기 P로 표현된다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여기 A-F, A-F라는 녀석은 얘는 어떻게 표현돼? 왜 글자가 어떻게 됐냐? A prime F. 요 녀석의 길이는, 얘 길이는 어떻게 표현되겠니? 이 전체가 얼마야? 아, 요 X좌표를 A라서 A에서 P를 빼는 구조로서 좌표가 표현이 된다는 거지. 이해되겠음? 그래서 요 길이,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나올 거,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나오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한번 피타고라스나 요런 관계를 써먹을 수 있겠다 이거야. 자, 근데 이게 식보다는 주로 우리가 많이 쓰게 되는 건 이 도형적인 부분을 훨씬 더 많이 쓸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요거 지금 잠깐 화면 정지해놓고 필기 정리해놔. 알겠니? 그래서 요거 갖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정리했지? 자, 준선 그려. 자, 다시 한번 얘기하고 갈게. 우선은 도형적인 부분을 훨씬 더 많이 쓸 거니까 포물선 위에 점이 나오면 자, 준선을 그리고 길이 P 체크하시고, 그치? 그 다음에 준선 점, 포물선 위에 점에서 준선에다 수선해봐 내렸을 때 그 포물선 정의에 의해서 좌표 설정한다. 아니, 길이를 변수로 설정할 거라고. 그 다음에 그 포물선 위에 점에서 축에다가 수선을 내리게 되면 그러면 요 밑변의 길이가 얼마나 나온다? A-2P가 된다. 자, 그래서 직각삼각형 이용해서 문제 접근 해결하자. 되겠지? 자, 저 끝까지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가서 해결하면 당연히 소위 말해서 무슨 문제가 될 거야? 어려운 문제가 될 거고, 이것도 안 가고 가는 중간에 문제가 해결하면 당연히 쉬운 문제가 되겠죠. 자, 우리 15번 문제 봅시다. 정의 활용해. 자, 그림과 같이 초점 F가 3,0이고 준선이 4, X는 마이너스 3이야. 이렇게 그냥 주어진 경우에는 뭐 고민할 게 없죠. 다 주어졌어, 준선까지. 자, 그럼 여기 초점이 F가 있고 여기 P 있고 여기 Q, 이렇게 PQ가 이렇게 있는데 준선 여기에 있어요. 자, 그럼 여기가 지금 F가 3,0이야. 그럼 당연히 얘가 마이너스 3이니까 이런 거 길이 체크하라고. 3, 3 이렇게 체크하란 얘기야. 되겠니? 자, 그 다음에 준선이 그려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이 수선의 발도 얘네들은 그냥 다 표시가 되어져 있지. 자, 요게 H1, H2 이러니까 쉬운 문제인 것 뿐이야. 자, 그럼 요렇게 됐을 때, 자, 문제에서 이 길이가 얼마다? 이 길이가 5다. 이 길이가 8이다 이렇게 나왔잖아. 야, 얘는 고민할 게 없어. 우리가 원래는 요 길이를 먼저 날 건데, 그럼 요 길이를 A라고 두면 너도 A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A가 얼마야? 5고요. 요 길이를 B라고 두면 요 길이가 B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네가 얼마야? 8이네요. 되겠어? 그랬을 때 QF, 자, 이 길이 B-A를 구하세요. 정답 3. 이렇게 끝나버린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정의로 그냥 끝나는 거야. 자, 16번 봐. 15번 너무 쉬웠어요. 자, 16번부터 이제 조금 이제 문제다운 문제가 만들어지지. 자, 16번을 보면, 자, 포물선이 이렇게 있어. 자, 얘를 보면서 니는 아, 기본형이구나. 바로 그림만 보고도 바로 알아야 되고, 얘는 4, P, X라고 써두실 거고, 보자마자. 자, 요거 위에 점 A에서, 자, A에서, 자, 포물선의 초점 F 사이 거리가 4일 때, 아, 그럼 이 거리를 문제에서 4라고 줬어. 체크는 해도 돼. 우리는 포물선 위에 점이 나오면, 그러면 우리는 맨 먼저 뭐부터? 오케이, 준선 체크. 준선. 야, 네 좌표가 1,0이니까요. 준선 마이너스 1. 그럼 요 길이 1, 요 길이 1 체크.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얘 4였지? 그럼 요렇게 수선 내리면 이 길이 4. 됐니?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 그러냐면, 저기 뭐야, A의 Y좌표 구해달라 그랬거든. 자, 그럼 우리 그 다음 단계 뭐니? 그 다음 단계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리죠. <coughs> 그지? 자, 수선의 발 내리면, 자, 얘는 이미 다 너무 쉬운 문제라서 그냥 답이 보이긴 하는데, 자, 수선의 발 내리면 요 길이 얼마? 3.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가 얼마인 거니? 3이란다. 요 점의 좌표가 4 빼기 2니까 2가 되겠지. 그럼 요 점의 좌표는 지금 3,0이 될 거야. 그럼 A점의 좌표는 3, 얼마가 되겠지? 야, 근데 우리 아까 시계 얘기하면서 때 X좌표 알면 집어넣으면 Y좌표는 3 집어넣으면 10이, Y제곱이 10이니까 얘는 루트 10이 되겠네. 위에 있는 점이니까. 따라서 Y좌표는 얼마다? 2루트 3이다. 요렇게 우리는 바로 체크를 할 수 있겠어. 정답 4번. 되겠지? 자, 다음 문제 가보자. 자, 여기서 자, 여기 뒤에 있는 문제 조금 더 유형을 좀 더 봐야 되니까 자, 어디로 가시냐면 스텝 2로 잠깐 갈 거야. 자, 스텝 2에서 몇 번을 볼 거냐면 37번 문제 봅시다. 자, 요런 거 이제 학평 기출, 모의고사 기출이야. 자, 요런 거 잘 봐야 돼. 자, 얘도요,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아. 니네 여기 문제 풀다 보면 대부분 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들을 다 지금 내가 말한 순서를 자꾸 지켜가면서 문제 풀면 거의 다 그냥 쉽게 쉽게 풀릴 거야. 자, 그림과 같이 포물선 y제곱은 4x 위의 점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자. 자, 이런 거 나왔다고 내가 말했던 그 순서에서 마지막 순서가 나왔다고 해서 뭐 헷갈려 하지 마. 그냥 우리는 순서대로 가면 돼. 알겠지? 그 순서대로 가는 것 중에서 문제가 주어진 게 있는 것 뿐이야. 알겠어? 자, 그럼 여기가 y제곱은 4x니까 4, 1x가 될 거고, 자, 이거 위에 점 A에서, 자, 이거 있고 초점 F 있고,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렸는데 얘를 또 H라고 했네. 그럼 문자만 다른 거 쓰면 돼. 자, 그래서 우선 얘는 얼마니? 얘 1,0이고요. 자, 그럼 우리는 초점부터 체크, 초점 체크되어져 있으니까, 자, 우리는 뭐 할 거냐면 첫 번째 뭐 한다? 준선 체크해야지. 자, 그러면 1이니까 준선은 여기에 마이너스 1. 그럼 요 길이 1, 요 길이 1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의 쓰기 위해서 준선 연결하고 여기 수선의 발 내려서 여기 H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H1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자, 우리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거는 삼각형 요거의 넓이를 구하라고 그랬거든. 야, 그러면 항상 내가 요 길이 뭐 A라고 두자고 했잖아. 변수라고 미지수 설정하면 요 길이 여전히 A예요. 야, 그러고 나면 자, 우리 여기 이미 수선의 발은 내려져 있으니까 요 길이가 얼마야? 요 길이가 우리 아까 공부했지? 얼마야? 이 전체가 A니까 2 빼니까 A-2 이렇게 나올 거라고. 되시겠음? 자, 그러면 자, 여기서 AF가 문제에서 5라고 하네. 에이, 얘가 또 5래네. 그럼 얘 지금 그냥 바로 5라서 이 길이도 얼마 나와? 3 나오는 거잖아. 야, 그럼 이 길이 3이거든? 야, 근데 얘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무슨 고라스 쓰라고 그랬어? 아까 피타고라스 아니면 삼각비 쓰라고 그랬잖아. 3, 5. 바로 얼마야? 4 나오지, 피타고라스 쓰면. 그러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3 곱하기 높이 4에서 정답 6 이렇게 그냥 나와 버릴 거다, 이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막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이 없다고. 그래서 좌표를 두는 건 혹시나 이제 문제들이 조금 복잡하게 나오거나 해서 좌표를 써야 될 일이 있어서 좌표까지도 얘기 한번 한 거고, 자, 우선은 도형으로 접근한 첫 번째 방법이 가장 모든 내용이 더 전부야. 무슨 말 알겠지? 좌표도 그렇게 설정해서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를 한 것뿐이야. 되겠니? 자, 그러면 첫 번째 유형은 이렇게 포물선 위에 점이 나왔을 때, 자, 우리 접근하는 방법을 아예 딱 우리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다 정리를 다 해버렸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야, 같은 형태이긴 한데요. 비슷하긴 한데 좀 정리할 내용들이 있어서, 자, 뭐냐면 이번에는 포물선 위에 점도 당연히 나오지만 어떤 조건이 나오냐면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포물선 위의 점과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나오는 거야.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주어지는 경우. 자, 요 경우에는 우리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에 관한 문제인데, 자, 요것도 좀 그림을 좀 보면서 정리를 하자. 자, 얘도요. 자, 도형으로 접근, 우리는 기본적으로 기하 파트는 도형이기 때문에 도형으로 대부분 접근을 할 거야. 자, 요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있어. 자, 도형이 요렇게 있고, 자, 여기에 점 F가 있고요. 자, 여기서 요렇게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요 점을 A, 요 점을 B라고 하자. 자, 요렇게 있을 때, 자, 요 녀석은 y제곱은 4px라고 하고, 자, 요 녀석의 좌표가 지금 p, 0이라고 하면, 자, 그러면 요렇게 지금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나오잖아. 자, 그러면 여전히 우리는요, 도형으로 접근하는 기본적으로 선분을 길이를 변수로 둔다 그랬었지. 자, 그래서 역시나 처음에는 뭐부터 한다? 자, 요게 주어지면 첫 번째는 당연히 준선 체크한다. 준선 그려. 그리고 길이 표시, 길이 P 체크. 아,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야. 자, 그래서 여기다 P였었잖아. 그래서 준선을 요렇게 그리면 여기 수직이고 얘가 X는 마이너스 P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요 길이가 P, 요 길이도 P 이렇게 체크하라고, 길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전히 똑같아요. 우리가 두 번째 할 거는 준선에다가 뭐 내려야 돼? 요거 초점을 지나는 직선에서는 이미 초점하고 포물선 위의 점은 연결되어져 있으니까 두 번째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당연히 준선에다가 뭐 내린다? 준선에 포물선 위의 점이 지금 몇 개니? 지금 두 개잖아요. 그래서 자, 여기선 A에서 준선에다가 수선, 준선에 수선. 요거 H1이라고 하고 B에서도 준선에다가 수선 내린다고. H2. 자, 빨리 끝내기 위해서 글씨들을 빨리빨리 쓸 거니까. 자, 그러면 자, 요렇게 여기에서 수선의 발 H1. 자, 요 점 B에서 수선의 발 H2. 요렇게 내리면, 자, 요때 요 길이들을 우리는 좌표로 두자 이거야. 그러면 A, H1하고 당연히 AF의 길이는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같을 거고 이 값을 우리는 A라고 두고, 그 다음에 B, H2하고 BF는 당연히 포물선의 정의에서 같아서 이 길이를 B라고 두자고. 얘네들을 지금 아까 얘기했었던 것처럼 변수로 설정한 거야. 변수 설정. 변수를 역시나 길이로 두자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요 길이 A, 그럼 너 A. 요 길이 B, 그럼 요 길이 B. 이렇게 될 거야. 되겠니? <coughs> 그러면 접근 방법이 다 똑같아. 그러니까 지금 문제를 조금 세분화시켜서 표현하고 있는 거야. 저런 표현적인 부분에 있어서. 자, 그러면 세 번째는요. 세 번째 뭐 할 거야 우리? 당연히 점 A하고 점 B에서요. 수선의 발을 내릴 거야. A와 B에서 축에다가 X축에 수선 내려. 그걸 우린 A-B-라고 하면 여기서 요렇게 수선의 발 내리면 A-, 여기서 요렇게 그림이 조금 복잡해지는 이제 A 여기가 B-. 자, 라고 하면 자, 요 B 저기 뭐야 밑변의 길이들이 다시 등장하게 될 거라고. 되겠니? 자, 그러면 요게 하게 되면 자, 여기서 우리 길이가요. A- P F A- 이렇게 쓰자. F A-의 길이와 F B-의 길이들을 한번 체크해보자. 야, 그럼 요 길이가 A야. 이 전체가 A거든. 그럼 요 길이가 2P지? 그럼 요 길이는 당연히 A-2P. 이건 우리 아까 공부했던 거. 자, 그 다음 요거는 똑같은 내용이지만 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P잖아. 거기서 이 길이가 B거든. 그럼 요 길이는요 2P-B가 될 거라고. 2P-B 이렇게 표현이 되겠지. 자, 그랬을 때 자, 마지막 네 번째. 자, 색깔이 다 썼네. 그냥 검은 색깔로 쓸게요. 마지막 네 번째가 자, 뭐가 나오니? 자, 요 직각삼각형하고요. 요 직각삼각형이 서로 맞꼭지각에 직각직각 나왔으니까 무슨 관계? 닮은 관계 나와. 자, 여기서 한번 써볼게. 직각삼각형 A, 그 다음에 A-F 하고요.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원래 이렇게 쓰진 않지 우리가. 자, 직각삼각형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쓴 거야. 그 다음에 닮은 관계라는 걸 쓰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서 B, B-F가 닮음이야. 그래서 닮은 B에 관한 조건으로서 A 대 B는 여기 뭐야, 요 방금 전에 A-2P 대 2P-B라는 관계식이 하나 나올 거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 닮음으로써 우리는 관계 조건을 하나 잡아내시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요렇게 순서대로 푸는데, 자, 요 문제에서는 자, 요거보다도 조금 더 우리가 편하게 풀 수 있는 식의 그림이 도형이 하나가 더 나오거든. 자, 이제 그게 뭐냐면 요거야. 자, 여기서 색깔을 뭘로 표시를 해야 눈에 훨씬 확 잘 띌까? 자, 여기에서 이 조건을 풀지 말라가 아니라 이 조건을 다 쓰되, 자, 닮음이 지금 요렇게만 나왔잖아요. 근데 요 닮음 말고 여기서 A에서 요렇게 해서 수선의 연장선 그리고 요거 연장선을 이렇게 그려버려서 이렇게 수직을 만들어버리면 요 점을 C라고 하면 참고적으로 요 삼각형을 찾아둬서 풀면 조금 더 문제가 편하게 풀리는 경우가 많다는 거야. 삼각형 ABC를 찾아라야. 얘도 역시나 무슨 삼각형이니? 직각삼각형이죠. 그랬을 때 이 녀석에서는 길이 조건들이 되게 편한 게 뭐냐면, 그럼 빗변인 AB는 얼마가 나요? 빗변인 AB는 A 플러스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밑변인 BC는, 밑변인 BC가 뭐가 되냐면 A에서 B를 뺀 게 A-B가 되겠지. 그죠? 그런데다가 얘가 또 요 삼각형이지. AFA- 얘하고 ABC가 서로 무슨 관계야? 역시 닮은 관계지. 그래서 그 닮음을 써도 좋겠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자, 그래서 요것도 지금 잠깐 니네 스탑 해놓고 잘 필기 정리해놔. 요 순서대로 우리 문제를 접근해서 갈 거야. 되겠음? 자, 필기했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좌표로 풀 수가 있거든요. 좌표로 풀 수 있는데 그 좌표로 푸는 거 보다도 좌표 푸는 거는 우선은 뭐 문제 나오면 한 번 더 보도록 하고, 좌표 푸는 거는 뭐 그렇게 뭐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을 테니까, 자, 뭐 아니야, 이랬다가 나오면 안 되니까 나오긴 나와. 좌표 푸는 거는 아까랑 좀 똑같은 접근을 하면 되는 건데, 자, 여기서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제 모든 선생님들이 알려주는 뭐가 있을 거냐면 공식이 하나 있어. 공식이. 자, 공식이 하나 있는데 그 공식이 뭐냐면, 자, 이거야. 자, 여기에 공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잠깐 배경 지식으로 우리 중학교 때 이런 거 공부했었어. 자, 사다리꼴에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자, 그랬을 때 여기 중점, 중점 잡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길이가 똑같으니까요. 요 녀석은 2분의 A 더하기 B였다. 이렇게 된다고. 여기 이렇게 중점, 중점 잡아서 연결하면. 자, 그런데 요거를 좀 더 일반화시키면 무슨 내용이 있었냐면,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자, 여기다가 내가 이 길이가 M, 이 길이가 N으로 해서 요렇게 평행선 똑같이 M 대 N으로 잡으면 평행선을 이렇게 긋게 되면 여기도 당연히 중점, 중점 잡으니까 평행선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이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 저기 뭐야, M 플러스 N 분의, 자, 너 곱해서 AN 이렇게 엇갈려서 곱해서 BM 이렇게 된다 라는 게 있었다고. 요거 어떻게 증명했었냐면 요렇게 잘라갖고 닮음으로 증명했었다고. 되겠니? 자, 그래서 조성지를 이용하면 여기서 뭔가 되게 간단한 식이 하나가 나와. 자, 이 공식을 무턱대고 외워서 풀라는 건 아니야. 객관식에서는 좀 더 편하게 풀릴 수는 있는데 식이. 자, 그래도 니네 이거 서술형에서 못 쓸 거야, 이 공식. 근데 이제 미리 알려주는 거니까. 자, 뭐냐면요. 여기서 봐봐. 지금 이 사다리꼴 보이니? 요 사다리꼴이요. 그래서 여기 요렇게 잘리죠? 야, 근데 요렇게 잘랐을 때 길이비가 얼마냐면 A 대 B잖아. 혹은 B 대 A지. 야, 그랬을 때 요 길이는 지금 얼마야? 2P가 나온다고. 그죠? 저 길이 2P야. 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PP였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야, 너가 B고 네가 A인 상태에서 요 녀석은 지금 B 대 A로 나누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아까 방금 전에 사다리꼴 공식에 따르면 A 플러스 B분의 이 2P라는 요 가운데 길이는 요렇게 곱해서 A, BA, 이렇게 곱해서 AB에서 2AB가 나온다고. 되겠니? 자, 그러면 여기서 2, 2 약분되고요. 자, 이거 요렇게 합분의 곱의 형태가 나오면 항상 수학에서 뭐 할 거냐면 역수 취할 거야. 그럼 P분의 1은 얘 AB분의 A 플러스 B 되겠지? 그래서 얘 하트 분류 시켜주시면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이다 라는 요러한 관계식이 나오는데, 자, 요 공식은 남들 다 알고 있는데 니네만 모를 순 없잖아. 그래서 요거는 알아두시면 조금 더 편하게 문제를 풀 수도 있겠다. 다만 이거 서술형에는 쓰려면 이거 다 증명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우선 우리 객관식용으로서 공식도 하나 정리해놨어. 초점 지나는 직선에서. 되겠지? 그래서 요거는 니네가 문제 풀면서 한 번씩 풀어보고, 나는 이제 대부분 다 처음에 해줬던 것처럼 서술형 풀이대로 풀어야 되는 그 내용대로 계속 문제를 풀 거야. 알겠니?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coughs> 자, 몇 번 문제를 볼 거냐면 39번 문제 봅시다. 자, 39번 문제.
자, 39번은 자, 뭐냐면, 자, 아까 우리 19쪽에 39번이다. 자, 좌표 평면 위에 2,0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이 포물선과 만나는 두 점을 PQ라고 하자. 자, 선분 PQ의 길이가 17일 때 PQ의 X좌표의 합을 구해라. 이렇게 나왔거든. 자, 말만 나왔어. 그럼 니네 이것만 보고선 그림을 안 그리고서 문제를 풀겠다는 건 뭐 천재란 얘기야? 알겠어. 그림 자꾸 그리라 그랬다. 자, 2,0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니까 2,0이면 여기가 될 거야. 그리고 기울기가 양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직선이 되겠지? 자, 그랬을 때 직선이 포물선. 자, y제곱은 4px. 자, y제곱은 8x니까 y제곱은 4px니까 야, 얘가 뭔지 알겠니? 초점이었던 거야. 알겠니? 그래서 자, 얘는 요렇게 포물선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얘가 초점 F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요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가 양수인 거니까 요렇게 나오겠네요. 아, 그래서 얘가 지금 초점을 지난 직선이 주어진 거야. 그림을 그리고 났더니. 자, 두 점을 PQ라고 부르겠대. 자, 이때 선분의 길이가, 요 선분 PQ의 길이가 얼마래? 17이래. 문제에서 얘가 17이라고 준 거야. 자, 이때 PQ의 X좌표의 합을 구해라. 이렇게 나왔네. 아, 여기 좌표 문제 나왔네. 자, 좌표 문제 나왔는데 우선 길이로 풀어볼게. 길이로도 풀어. 다 왜? 좌표는 결국 뭐였어? 길이에다가 방향성을 나타내는 부호를 합쳐 표시해 준 거라 그랬잖아. 자, 그럼 첫 번째 뭐 하라 그랬니? 그래, 준선부터 체크하라고. 준선은 x는 마이너스 2요. 자, x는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자, 요거 연장선 그어서 연장선 그을 필요까지는 없는데 그림을 좀 보면, 아, 이렇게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그럼 이 길이 표시해야 돼. 2, 2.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해야 돼? 자, 요건 표시되어 있으니까 수선의 발 내려요. 수선의 발 요거 H1, 여기서 수선의 발 H2. 자, 요렇게 내리면, 자, 이때, 자, 여기서 문제에서 이 전체 길이 나왔는데 아까 우리 길이를 문자로 두자라고 했지. 자, 그럼 여기 A라고 두면 요 길이 B, 요 길이 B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잘 봐. 자, 여기서 우리 맨 처음에 풀었던 방법대로 풀게. 처음에 설명했던 거. 자, 요렇게 수선 내리고 요렇게 수선 내리시면, 자, 잘 봐. 요 길이는 얼마니? 요 길이는 A-4가 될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요 길이요. 요 길이. 자, 요 길이는 얼마야? 여기서 아까 말했던 여기가 P', 여기는 우리 Q'일 때 요 길이는, 자, 여기 얼마? 4에서 B를 빼야 되니까 요 길이는 4-B 이렇게 되겠지. 되겠음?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관계식 하나 나와. 자, 뭐냐면, 자, A 대 B는 뭐 대 뭐? A-4 대 4-B의 관계 나오죠. 왜 아까 얘도 닮음이라고 그랬었잖아. 자, 그래서 자, 요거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다 써버리면 AB 마이너스 4B는 4A 얼마야 이거? 4A에 마이너스 AB 이렇게 나오지. 그쵸? 그래서 자, 요식을 정리하면 넘겨볼게요. 자, 얘 싹 넘기면 2AB는 얘 넘어오면 4배의 A 플러스 B. 그래서 AB가 무슨 관계야 이거? 2A 플러스 B의 관계야. 되겠음? 자, 그럼 잘 봐라. 우리 식이